중요정보입니다. 정부가 900만원 소상공인 방송광고 제작비를 지원합니다. 결론부터 설명해 드리면 여러분 TV 많이 보시죠? 그 TV에 여러분의 상점, 상품이 나오도록 정부가 지원합니다. 제가 봤을 때 오프라인 매장이라든지 아니면 숙박업, 서비스업 하시는 분들에게 매우 좋은 기회일 것 같은데요. 10분 안으로 설명해 드릴 테니까 정부 지원 잘 활용하셔서 광고도 나오고 매출도 늘려 보십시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바로 공문 들어갑니다. 코바코, 그러니까 한국방송광고진흥공사에서 나온 공문인데요. 보시면은 소상공인 광고비 지원 받으세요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언제 나왔느냐? 1월 22일 배포가 됐고요. 여기 보시면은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나 이 한국방송광고진흥공사에서 이 소상공인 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방송광고 제작비, 송출비, 마케팅에 대한 이런 것들을 이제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이 공문 보면 좀 내용이 어려울 수 있어서 제가 요약 설명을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네, 사업 목적은요, 소상공인 혁신성장과 국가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이제 정부가 내놓은 거고요. 지원 내용은요, 잘 보셔야 됩니다. TV, 라디오, 방송 광고 제작비 및 지역 방송 광고 송출비, 1대1 광고 컨설팅 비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 채널 이렇게 여러분 TV 보다 보면은 뭐 우리 지역에 있는 막 감자탕집, 무슨 뭐 안경집, 뭐 이런 데 되게 많이 광고가 나오잖아요. 그런 게 바로 이제 지역 방송 광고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걸 할 수 있도록 이제 정부가 얼마, 최대 900만 원, 최대 900만 원을 도와준다는 거예요. 근데 특징이 뭐냐 그러면 라디오도 된다는 겁니다. 저는 이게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요. 라디오도 공통으로 이렇게 지원한다라는 게 저는 소상공인 분들에게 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요 내용은요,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광고죠. 그러다 보니까 좀 의지가 있으셔야 돼요. 아, 내가 이 정부가 지원해주는 최대 900만 원 지원금 받고 나도 한번 내 매장이라든지 아니면 내 하고 있는 일 아니면 내가 내놓은 상품을 한번 TV 광고를 한번 태워보겠다, 아니면 라디오 광고를 해보겠다라는 좀 의지가 있으신 분들에게만 이제 사실상 도움이 되는 지원금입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거죠. 그래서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정부가 지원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런 방송 한번 타면은 2차, 3차 홍보가 가능하니까 우리 매장, 우리 뭐 예를 들어서 음식점, 아니면 우리 내가 내놓은 뭐 서비스, 아니면 숙박업 운영하고 있으면 우리 숙박업 이렇게 방송 나왔다, 광고한다, 굉장한 또 그게 PR이 될 수 있죠. 또 하나가 이런 것도 있습니다.
나는 방송 광고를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몰라. 그래서 정부가 1대1 광고 컨설팅 비용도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매칭을 시켜줄 거예요, 이쪽에서. 그래서 광고를 할 수 있도록 제작이라든지 송출할 때에 옆에서 아마 도와주는 분이 있을 겁니다. 그것도 이제는 정부가 지원하겠다라고 이제 좀 써놨죠. 컨설팅 비용 제공한다. 그래서 한번 의지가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이번 기회에 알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알아보는 거는 이런 거잖아요. 학습을 하는 거죠. 아, 광고라는 게 이런 거구나. 내가 진행을 안 하더라도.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한번 이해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지원 금액이 이제 900만 원 되어 있고요. 자, 근데 이제 지원 자격 당연히 소상공인이고, 이 지원 규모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여기서 한 별표 한 3개는 쳐야 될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 잘 보세요. 공문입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소상공인의 경우 비수도권 소재의 83개사를 우선 선정하고 나머지는 지역에 상관없이 점수순으로 선정한다. 예, 무슨 얘기죠? 이제 비수도권 소재를 먼저, 비수도권에 계신 소상공인 분들을 먼저 지원하겠다. 그 뜻이죠. 근데 이게 왜 제가 별표 3개를 쳤냐 그러면 2026년도 이 사업을 떠나서, 이 지원을 떠나서 현 정부는요, 2026년도부터 비수도권 소상공인을 우선적으로 도와주겠다라고 작년에 이미 밝힌 상태입니다. 그래서 모든 아마 2026년도의 지원들이 뭐 정책자금도 나와줬잖아요. 금리 우대를 주잖아요. 비수도권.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여기서 나오잖아요. 올해 나오는 중앙정부의 지원은 다 비수도권 우선권이 있다라는 거. 비수도권에 먼저 혜택을 준다라는 거, 그걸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저는 말씀을 안 드릴게요. 이거는 여러분께서, 여러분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제 평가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근데 지금 이 공문에 보더라도 비수도권 소재에 우선으로 먼저 지원하는 거, 정책자금도 그렇고요. 앞으로 이런 게 굉장히 더 많아질 거예요. 그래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걸 알고 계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신청 기간이 나오는데요. 이달 22일부터 그 다음에 2월 23일까지 이렇게 돼 있는데, 요것도 굉장히 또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 신청 기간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근데 2026년은 연 1회다. 연 1회 한 번 한 번 지원한다. 그게 뭐예요? 1차 1, 2월만 모집한다. 그러니까 이번밖에 기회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한번 나도 한번 광고 한번 태워볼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뭐 펜션, 뭐 숙박업소, 어차피 소상공인이면 되니까 아니면 내가 하고 있는 뭐 서비스업들, 상점들 이런 거 한번 광고 해볼까? 이렇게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어차피 정부 지원할 때 한번 해보자는 거죠. 예, 그래서 요거를 한번 잘 알아보셨으면 좋겠고, 신청을 하게 되면은 발표를 이제 4월 중에 이제 발표하겠다. 이렇게 공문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올해만 나온 게 아니에요. 이게 매년 있었습니다. 작년에도 있었고요. 매년 있었던 사업이고 이번에 좀 조건들이 좀 바뀌어서 나온 것 뿐입니다. 그리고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해당되시는 분들은 정말 나쁘지 않은 사업입니다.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물론 방송 광고라 그러니까 나랑 먼 얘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죠. 근데 또 때로는 소상공인 분들 중에서 이걸 또 활용하신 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진짜 좋은 지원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내가 관심 있는 분들은 알아보셨으면 좋겠고, 신청 방법은 제가 그 유튜브 쪽에다가 설명 부분에 요 링크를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하는 일이니까, 예, 정부가 하는 일이니까 뭐 좋죠. 당연히 뭐 나쁜 게 아니니까. 그리고 전화번호 이렇게 상담 전화번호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에다가 한번 문의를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이제 소상공인 지역 밀착형 소상공인 뭐 방송 광고 지원 사업에 대해서 여러분께 좀 소개해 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씀 안 드리면 이거 가지고 또 여러분을 낚으려고 하는 이런 거 가지고 돈 내놔라 그럴 거 아닙니까? 이런 거 컨설팅 해줄게, 뭐 이런 거 해줄게 이러면서 또 이런 게 있어 알려줄 테니까 뭐 수수료 내놔 뭐 이런 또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방송을 그래서 제 정보를 보시면 돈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여러분 꼭 공문 보시면서 체크를 해 주십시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자, 우리 여정 가족님들 남으십시오. 우리 인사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저도 오늘 또 KBS 뉴스 아침 프로그램이 있어서 뭐 매번 똑같이 새벽 4시에 일어나고요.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좀 아침을 좀 여유롭게 시작하는 편이거든요. 밥도 먹고 <laughs> 그러면서 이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또 오늘 하루 잘 보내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항상 여러분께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좀 기원해 드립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오늘도 최선을 다하신 여러분을 제가 늘 응원해 드립니다. 또 오늘 하루 받았던 스트레스들 있으시면 제 방송 보시면서 훌훌 털어버리시고요. 뭐 살다 보면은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아유 오늘 또 이런 일이 있었구나 하고선 다 잊으셨으면 좋겠어요.
또한 마음의 상처를 받으신 분도 때로 있을 겁니다. 아무래도 이제는 소상공인 자영업자 분들이라면 고객을 상대하다 보니까. 근데 제가 예전에 읽었던 책 중에서 굉장히 와닿았던 게 이런 거죠. 이 거절을 당하면 이게 내가 싫어서가 아니라 이 사람과 내가 맞지 않아서다. 이 사람이 나를 미워하는 게 아니다. 그냥 내가 제공하고 있는 이 서비스라든지 상품이 그냥 마음에 안 들었을 뿐, 이 사람과 맞지 않았을 뿐이지 나를 거절하거나 나를 미워하거나 내가 싫어서 그러지 않은 거다. 근데 그 말이 맞는 거거든요, 사실. 예, 그 말이 맞습니다. 여러분이 싫어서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미워서가 아닙니다. 그냥 안 맞는 거예요, 그 사람과. <laughs> 내 상품, 내 서비스가 그 사람과 안 맞을 뿐입니다. 그러니까요, 혹시나 마음에 좀 상처를 입으신 분들이 계시다 그러면 내 탓도 아니고요. 그냥 그 사람과 안 맞는 거구나 해서 훌훌 털어버리셨으면 좋겠다. 꼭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요. 항상 여러분 곁에서 늘 친구 같은, 또한 여러분의 삶의 여정과 함께하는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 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인사해봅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